서우 맘마 먹어볼까 우리? 소고기, 양배추, 미음. 아, 아이고 예뻐. 어떡하냐, 딸국에서? 딸국에서 어떡하지? 다 투투 뱉으면 어떡하지, 서우가? 맛있죠? 아이고. 아, 음. 먹어야지, 먹어야지. 아이고 예뻐, 먹어야지. 딸고기 해, 그치? 아? 아! 응. 샥, 샥, 샥. 아! 응. 응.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너 누가 생선 구워 먹나 봐. 생선 냄새가 난다. 아이, 잘 먹어요. 이렇게 예쁜 아기가 밥까지 잘 먹네. 어떡하지? 아, 아이고 예뻐. 박수. 예뻐서 박수 치는 거예요? 알겠어? 응. 눈곱 한번 콩, 한번 콩. 응. 또 주세요. 사오 또 주세요. 아, 아니, 입을 다물면 안 들어가지. 다시. 아, 아, 이거 엄마가 흘린 거다. 어. 엄마도 먹었어. 엄마도 서우가 먹었어. 냠냠냠냠냠. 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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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엄마 봐. 아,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여기까지. 어? 어? 맛있다, 서우야. 정말 맛있다.
응. 아, 아, 아이샤, 너무 잘 먹네 우리 예쁜 애기가. 어서 맘만 먹고 상 줘야겠다. 정말 정말 잘 먹어서. 아, 아이샤. 음, 이렇게 잘 먹는 애기가 세상에 어딨지? 그치? 아가 잠도 잘 자고 컨디션도 좋고 맘마도 잘 먹고. 됐어, 이 정도만 해도. 아, 어, 아, 아이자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뭐야? 추한 거 뭐야? 음, 음, 우와, 저거 뭐 구경해? 아, 너 진짜 귀엽다, 아가. 응, 딸국이가 안 멈추네? 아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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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래다. 돌고래가 나타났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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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 아니고 얼굴 그래. 어, 거기 뭐가 있어? 왜 맨날 그쪽만 봐? 서 손에 언제 흘렸어? 슉. 입 한번 닦을까 우리? 슉. 야! 닦을수록 왜 더 나오는 것 같지요? 아, 서우가 입도 아 벌리고, 그치? 응. 먹어. 조금만 더 먹을까요? 서우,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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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입을 다물었다, 다시. 서우, 이거 뭐야? 아. 응. 이렇게 뒷면을 빨아먹으면은 평소엔 괜찮은데 오늘은 맘마 먹어가지고 조금 그런데요. 여기를 이렇게. 어, 지금은 엄마가 도와줄게. 응.
우리 좀 더 빨고 있다가 먹자. 아, 서우 너무 잘 먹는데? 아기 오늘 정말 정말 잘 먹는데요? 진짜 너무 예쁘다. 손에 근데 언제 묻혔어, 서우야? 이거 언제 묻혔어? 예쁜 아기는 맘마도 잘 먹습니다. 아, 자, 음. <laughs> 쪽쪽이 왜 안 줘요? 한 번 더 먹고 줄게. 아, 아, 자, 앞으로 쭉. 에이, 방금은 다 나왔다, 옆으로 서우야. 어? 쪽쪽이 사이로 다 나왔어. 잘 먹을 땐 쪽쪽이 주지 말아야겠어요. 아, 아, 음. 골목대장 백서우를 물러보고 한번 닦아. 응. 너 오늘 굉장히 잘 먹는다. 아. 응. 줄게, 줄게. 응, 손으로 만지지 말자. 어, 양배추가 막 씹힌다. 저 거의 다 먹었어. 우리 몇 번만 더 먹을까? 여섯 번? 여섯 번 더 먹을까? <gasps> 너무 좋아. 여섯 번. 딱 여섯 번만 먹게요. 아이짜. 음. 좀 먹은 다음에 입에 넣어줘야겠다, 서우야. 꿀팁을 알아가고 있어요. 한 번 먹었지? 두 번이야. 딱 여섯 번만 줄 거야. 더 안 줄 거야. 두 번. 음. 세 번. 네 번 진짜 많이 줘야지. 음. 네 번. 아이고. 아이고. 음.
다섯 번. 에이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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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마지막! 마지막 진짜 많이 줄 건데. 라스트 팡! 아잉! 이건 라스트니까 얘까지 먹어야 된다, 너. 아이, 잘했어. 아, 너무 잘 먹었어, 서우야. 잘 먹으니까 앵콜! 앵콜. 아이고, 앵콜. 잘 먹는 애기는 앵콜도 잘 먹었어. 자, 어, 저쪽에 줄게. 엄마 약속 안 지켜서 삐졌다? 응? 무슨 소리야? 밖에서 누가 저렇게 소리를 질렀어? 앵콜 한 번 하면 정이 없지요. 진짜 마지막. 웃자! 끝! 이제 더 먹고 싶어도 안 줄 거야. 응. 어? 한 번 더 줄까? 이렇게 잘 먹으니까. 아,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줄까요? 아, 예쁘다. <laughs> 안녕? 너 맘마 정말 잘 먹는 아기구나? 안녕? 안녕? 표정이 왜 그러니? 어, 자, 라스트, 진짜 마지막, 진짜 진짜 이건 약속. 이건 너와 나의 약속이야, 서우야. 끝. 너 있던 만큼 다 먹었어. 엄청 많이 먹었어. 엄청 많이 다 먹었지요. 박수! 서우 잘했을 때 박수 치는 거 잊지 마세요. 너는 박수 받을 친구예요.